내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남자를 만날 수 있기 전까지는 내려놓지 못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남녀심리티비입니다. 커플 매니저로 활동하면서 오랜 시간 제가 느낀 삼십 대의 여자가 결혼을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애 베버의 법칙. 베버의 법칙은 자극을 주면 처음에는 느끼지만 그 다음에 같은 자극을 주면 잘 느끼지 못하고 다음에는 더 큰 자극을 주어야 아픔을 느낄 수 있는 걸 말합니다. 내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남자를 만날 수 있기 전까지는 내려놓지 못할 겁니다. 항상 앞에 만났던 전 남자친구보다는 더 괜찮은 남자를 만날 수 있다. 그런 전제를 벗지 못하면 결혼하기 어렵습니다. 연애는 베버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남자를 계속 찾는 이유는 내가 한번 만나봤기 때문에 최소한 그 정도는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학생 때일 수도 있고 삼 년 전에 의사나 변호사를 만나본 건데 다시 전문직 남자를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십 대에 내가 키 크고 잘생긴 남자의 대기업 다니는 남친을 만났으면 그 다음 남자친구는 키 크고 잘생긴 것 받고 소셜 포지션이 같거나 최소 대기업 또는 그 이상의 전문직이어야 더 괜찮은 남자를 만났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게 아니거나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되면 만날 이유가 없는 거죠. 삼십 대에 더 큰 자극으로 다가오는 남자를 찾는 작업을 계속하게 될 텐데 그렇게 자꾸 삼십 대의 시간은 흘러갑니다. 두 번째는 남자 만나지 않더라도 할 일이 너무 많다. 제가 커플 매니저를 하면서 느낀 점은 소개팅 날짜를 중간에서 조정해 드리다 보면 남자의 경우 해당 주말 바로 가능한데 여성분은 한 주는 꼭 약속이 거의 다 잡혀 있어요. 집에 붙어 있지를 않는다는 거죠. 남자는 주말에 할 일 없으면 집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소개팅이 잡히면 다른 약속도 취소하고 최우선 순위가 여자 만나는 게 되는데 여성분은 미용실, 네일아트, 마사지 등 예약해 놓은 것도 많고 친구와의 약속, 어디 가야 하고 원데이 클래스도 해야 되고 취미 생활도 해야 하고 뭐 정말 많더라고요. 해당 주 수요일 정도에 두 분이 오케이 하시면은 다음 주 주말로 넘어가야 약속이 잡히더라고요. 삼십 대 중반 정도가 되시면 진짜 중요한 일이 아니면 다른 것들 취소하고서라도 남자 만나는 게 조금 우선순위에 자리 잡혔으면 좋겠네요. 세 번째는 감정 낭비, 시간 낭비 하기 싫다. 삼십 대 여성분들이 결혼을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 이상형이거나 최대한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 아니면 만나보기도 싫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왜 내가 마음에 들지도 않는 사람 만나서 감정 낭비, 시간 낭비 해야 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남자는 당신을 보고 나서 감정 낭비, 시간 낭비, 돈 낭비까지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연애 구직 활동을 하지 않고 이상형만 만나겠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 사이트 저 사이트 기웃거리고 집에 콕 박혀 시간 보내는 게 오히려 더 감정 낭비, 시간 낭비 하시는 겁니다. 이상형에 어느 정도 근접하고 한두 가지 요건이 살짝 모자라더라도 우선은 만나보세요. 삼십 대 중반이시라면 나 좋다는 사람이라면 한두 번 만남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중요한 건 여성분께서 소개팅도 하고 애프터를 받고 예쁨도 받으셔야 더 예뻐지십니다. 그런 노력을 바탕으로 정말 괜찮은 사람이 왔을 때 그간의 경험으로 축적된 시간과 감정으로 그 남자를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십칠 년간 커플 매니저 하면서 오랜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자기가 생각한 이상형과 결혼하는 사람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빨간 사과를 먹었는데 너무 맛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가게에서 사과를 다시 사 먹어보니 그런 맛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빨간 사과 맛을 잊지 못하고 계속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 사과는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어서 두 번 다시 똑같은 모양의 맛을 찾을 수 없겠죠. 그 외 다른 맛있는 과일도 많습니다. 바나나, 멜론, 배, 망고 등등. 시선을 조금만 달리해서 보면 보기도 좋고 맛있는 과일들도 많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 달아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